오늘 아침 저는 모든 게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여러분한테 밝게 말하고 있죠. 무슨 일 있었냐고요? 아니, 사실 제 채널은 구독자 열 명에 조회수도 이십 회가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면 완전히 망한 채널이거든요? 근데 아, 저는 이 작은 숫자들이 저를 살린 것 같아요. 매일 아침 저는 모든 게 무너져 내리는 느낌으로 일어나요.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무 의미도 없어 보이고 그냥 멈추고 싶거든요. 근데 계속 침대에 누워있느니 그냥 영상 편집 프로그램 켜고 편집하고 뭐 자막 넣고 음악 고르고 중간중간 우리 고양이 약도 챙겨주고 영양제도 챙겨주고 그러면서 숨이 쉬어지더라고요. 특히 편집할 때 그 몰입하는 그 짧은 시간 동안 괴로운 생각들이 잠시 멈추니까 아니 숨통이 트이더라고요. 업로드 버튼 누를 때도 맨날 떨려요. 아유, 이번에도 뭐 아무도 안 보겠지. 그냥 뭐 이, 삼 초 보다가 나가겠지 이러면서. 그래도 그냥 올렸어요. 그리고 깨달았어요. 결과가 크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. 조회수가 뭐 십몇 회 뭐 이렇게 되거든요. 제 동영상 전부 다. 아니, 누군가한테는 진짜 초라해 보이는 채널이에요. 근데 그게 저한테는 오늘을 버틸 수 있게 해준 이유였어요. 여러분도 혹시 너무 힘든 순간이 온다면 좋아하는 걸 찾아보세요. 솔직히 우울증이 있으면 좋아하는 걸 찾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그냥 뭐라도 누워서 핸드폰 게임이라도 해보세요. 결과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그 순간에 몰입할 수만 있다면 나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잠깐이라도 괴롭던 생각에서 벗어나서 숨 고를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우리 같이 이겨내요. 여러분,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아니 뭐 내일 아침에도 또 저는 매일 반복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인사할게요.